대전대학교 LINC+ 사업단은 대학, 기업, 지역이 참여하는 three-way 리빙랩과 현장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산학협력 교육체계인 디제이유 코옵을 기반으로 대학이 지역의 산업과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three-way 리빙랩 플랫폼을 통해 대전대학교의 특화 분야인 한방바이오, 아이씨티 융합, 그리고 문화협력 비즈니스 분야의 많은 세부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학과 그리고 기업체 또 지역사회 이 세 주체가 커뮤니티를 구성해서 어, 사용자 중심 그리고 공동 창작을 통해서 어, 지역사회를 혁신하는 three-way living lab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아토피안의 환경성 질환 치료를 위한 three-way 아토피 리빙랩, 시각장애인용 교구재 개발 리빙랩, 대전 원도심을 디자인하기 위한 오대전 리빙랩 등의 많은 사업을 진행해왔고 열 개의 three-way 리빙랩 test bed도 구축하였습니다. three-way 리빙랩 기반으로 교육과정과 교과목을 편성하고 교수 연구를 수행함으로써 지속가능한 three-way 리빙랩을 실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three-way 리빙랩이 대학 전체로 확산되어 궁극적으로는 대학 전체가 산학 친화형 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올해는 패션 디자인학과, 방송공연학과, 건강운동관리학과가 우선적으로 three-way 리빙랩 기반으로 학과의 혁신을 꾀하고 있으며 계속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먼저 패션 디자인학과에서는 지역사회 뉴 실버 세대 웰에이징 특화 프로젝트와 원도심 특화 도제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뉴 실버 세대 웰에이징 특화 프로젝트는 지역 실버 주민, 지역 기업과 협업하여 뉴 실버 세대가 선호하는 의복 디자인을 개발하여 차기 만족도를 높이고자 추진 중인 three-way 리빙랩 프로그램입니다. 원도심 특화 도제 프로젝트는 한복 및 양장업소의 상인과 연계하여 시장 상황과 유행을 고려한 패션 디자인 개발을 목표로 장인의 기술 지도로 학생들이 직접 제작 체험 활동을 함으로써 학생들의 전공 실무 역량 강화에 기여코자 비교과로 추진 중인 프로그램입니다. 지속 가능한 three-way 리빙랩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하여 학과의 정규 교육과정의 편성 및 교수 연구를 three-way 기반으로 확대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평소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강의실에서의 이론 교육이 아니라 실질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해결책은 우리 대학 LINC+ 사업단 three-way 리빙랩과 연계 교육이었습니다. 우리 학과는 LINC+ 사업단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지역사회와 연계 네트워크를 구축하였고, 또 지역 기업체와 함께하는 three-way 리빙랩을 통해서 미래 교육 방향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얻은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 장인 선생님들의 지도로 지역사회 실버 세대의 체형을 분석하고 또 실버 의류 제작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강의실에서 배운 전공 지식이 실생활에 어떻게 연계되고 활용되는지를 알게 되는 매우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방송공연학과에서 수행 중인 three-way 리빙랩 프로그램으로 취약계층이 상대적으로 많은 대전광역시 동구 지역 주민에게 눈높이 고전극장, 행복한 버스킹 공연을 통하여 문화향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과의 학생들과 공연기업인 다함협동조합, 대전도시철도공사가 협업하는 산학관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재학생들에게는 현장의 실무적인 역량을 배양하고 공연단체에게는 새로운 산학연계 모델을 마련하여 지역사회의 문화 기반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 프로그램은 현장 실습 및 capstone 교과목과 연계하여 지속가능한 three-way 리빙랩 모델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다양한 공연을 통해서 지역 주민이 원하는 문화 공연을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협업을 통해서 지역과 대학 그리고 저희와 같은 공연단체가 함께 상생하는 모델로 발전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전문적인 공연 단체인 다음 협동조합의 연기와 공연 노하우를 지도받고 실제 관객들과 호흡할 수 있는 무대에서 공연까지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동관리학과에서는 대전대학교 LINC+ 사업단, 민들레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다양한 three-way 리빙랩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취약한 의료자원을 개발하기 위한 케어 매니저 양성 심화과정, 지역의 건강 취약계층의 운동지도를 통한 건강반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덕구 지역사회 통합 돌봄 지역사회 기반 복합만성질환관리 사업으로 체력 측정, 운동 처방, 운동 지도를 실시하는 등 지속적인 협력 확대 방안을 실천 중에 있습니다.
지역에서 주민들의 건강을 지키며 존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인적 자원과 건강관리 시스템 마련이 필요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대전대학교 LINC+ 사업단과 건강운동관리학과의 협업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양성 사업을 통해 건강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을 양성하는 사업과 또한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가장 중요한 운동 처방을 진행하는 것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이론적으로 배운 체력 측정, 운동 처방을 실제 적용해 볼 수 있고, 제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운동을 지도하는 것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시키는 것이라 매우 재밌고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이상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대전대학교 LINC+ 사업단에서는 대학, 기업, 지역사회가 서로의 상생을 위해 협력하는 three-way 리빙랩 활동을 통하여 많은 우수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대학 전체로 확산하여 지속가능한 지역 친화형 산학협력을 이루기 위하여 학과를 중심으로 three-way 리빙랩이 확대 추진될 수 있도록 꾸준한 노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대전대학교 LINC+ 사업단.